감기처럼 가벼운 증상에도 일단 큰 병원부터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무조건 큰 병원만 고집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이 답답하다는 한 며느리의 이야기를 만나보시죠. 아침 출근길이면 여지없이 걸려오는 전화 한 통. 그 주인공은 바로 네, 시어머니입니다. 그런데 어째 표정이 영 좋질 않네요.
여보세요? 네, 어머니. 어, 네. 애비 출근 잘했어요. 네. 소고기 뭇국이랑 현미밥 해서 먹였어요. 홍삼 달인물도 챙겨 먹였고요. 네. 저녁에 삼계탕 해서 몸보신 시킬게요. 네, 어머니. 들어가세요. 네네.
아, 참는 것도 하루 이틀 시어머니가 야속해 죽을 지경입니다.
아들을 그렇게 끔찍이도 아끼면 자기가 할 것이지. 내가 몸종이야, 뭐야. 아이씨.
그날 저녁, 그러자라도 하루 종일 속이 부글부글 끓었는데 퇴근해서 돌아온 남편의 첫 마디는?
오늘 저녁 뭐야?
못 먹고 죽은 귀신이 붙었나. 하여간 어머니나 아들이나 아주 그냥 지긋지긋해.
뭐라고? 당신 지금 뭐라 그랬어?
왜? 내가 못할 말 했어? 나도 똑같이 직장 생활하고 너무 힘들어. 근데 내가 왜 당신 밥까지 챙겨줘야 돼? 내가 당신 밥순이냐고!
이 여자가 미쳤나? 이! 엄마. 아, 글쎄 진짜라니까? 나보고 못 먹고 죽은 귀신이 붙었다고 그랬다니까. 나 진짜 못 살겠어. 뭐라고? 아프다고? 어디가 얼마나 아픈데? 응, 알았어, 엄마. 내가 퇴근하자마자 바로 달려갈게. 응?
다음 날 퇴근 후 득달같이 달려간 아들.
애들 안에 애들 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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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엄마, 어디가 아픈 거야, 엄마? 어? 괜찮아? 어디 봐봐.
삭신이 다 쑤셔가지고. 아유, <laughs> 우리 아들 왔어. 우리 아들 얼굴 보니까 이제 엄마가 그냥 병이 다 나을 것 같네. <laughs> 예, 우리 아들 저녁밥 먹였니?
퇴근하고 오느라 저녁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아이, 그래도 그렇지. 어? 밥은 든든히 먹이고 다녀야 할 거 아니야.
엄마, 엄마 그러다 쓰러져. 건강이 최고야, 엄마. 엄마 100살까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참, 그렇지. 100살?
아, 100살.
<laughs> 아이고, 우리 효자들.
아픈 거 맞아? 쇼하는 거 아니야?
내일 당장 병원 가봐. 돈 걱정하지 말고 검사 다 해봐.
아, 그렇잖아도 엄마 대학병원에 가보려고. 이번에 아무래도 그냥 감기인 것 같지가 않아. 엄마 아무래도 많이 아픈 것 같아. 엄마 진짜 큰 병 걸린 거 아닌가 모르겠어. 어떡하면 좋아.
동네 병원부터 가야 한다고 그러던데.
예. 너 돈 때문에 그러니? 내 병원비에 돈 쓴 게 그렇게 아까워?
아니, 그게 아니라요, 어머니.
아이고, 시끄러. 내 친구도 감기인 줄 알고 병원에 갔다가 암 진단 받았다 그러더라. 너 덜컥 내가 암이라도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아, 글쎄, 엄마. 돈 걱정하지 말고 무조건 내일 큰 병원 가라니까?
아유, 저건 그냥. <laughs> 그래. 아유, 우리 효자들. 엄마 내일 대학병원에 갈 거야.
꼭 가, 꼭 알았지?
<laughs> 그럼, 아유, 우리 효자들. 아유, 우리 아들.
아우, 엄마 아프면 속상해.
아유, 그럼 우리 애기밖에 없다.
아이, 밥 잘 챙겨 먹고.
<laughs> 그럼, 아유, 우리 애기도 밥 잘 챙겨 먹어야 될 텐데. <laughs> 아유, 그래. 그 집 딸이 그렇게 못됐다니까. <laughs> 아, 우리 아들? 아유, 우리 아들이 나 아프다고 무조건 대학병원 가라고 그러지. 감기라도 그 아유, 그 무엇이냐, 그 퀄리티가 다르대나 뭐래나. 어? 아, 아니, 그 전화 끊으라고? 왜? 나 아직 병원 가려면 시간 많은데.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그냥 이 여자가 그냥 교양머리 없이. 아유, 질투가 나서 그러지 뭐.
감기처럼 가벼운 증상인데도 혹시 모를 합병증 때문에 검사를 위해서라도 무조건 큰 병원만 가야 한다고 고집하는 시어머니. 이게 맞는 걸까요? 이 영상의 시어머니뿐만이 아니라 가벼운 증상에도 무조건 큰 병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요, 교수님, 이 똑같은 증상이라도 병원 규모에 따라서 진료비가 다르게 나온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병원 규모에 따라서 1차, 2차, 3차 병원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동네 의원과 동네 30평상 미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의원까지를 일단 1차 의료기관, 1차 병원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2차는 30병상 이상의 병원이나 100병상 이상이면서 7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가지고 있는 종합병원을 2차 병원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또 대학병원 같은 수련병원은 대부분 3차 병원으로 분류가 되어 있죠. 환자가 각 병원에서 보험급여에 해당하는 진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진찰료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기본 진찰료가 병원 규모에 따라서 일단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얼마라고 딱 산정이 되어 있고요. 1차 의료기관 같은 경우에는 진료비의 30%, 또 2차 병원인 경우에는 50%, 3차 병원인 경우에는 60%를 환자가 내야 하고 나머지는 국민의료보험공단이 지불하게 됩니다. 이번 사례와 같이 이제 감기에 걸려서 감기 증상으로 인해서 병원에 가게 되는 경우 검사비나 약제비를 제외하고 1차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을 때 진료비는 약 한 1만 7천 원 정도가 됩니다. 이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 진료비의 30% 정도인 5천 원 정도가 1차 의료기관에 가셨을 때 내는 금액이 되겠죠. 2차 병원에서는 비슷한 진찰료가 나오게 되는데 이 중에 한 50% 정도를 환자 본인 부담금으로 지불하게 되어서 한 9천 원 정도에서 또 병원급마다 조금 다른데요. 많게는 11,000원 정도까지의 진료비를 내게 되고요. 3차 병원에서는 33,000원 정도의 진찰료 중에서 그중에 한 60%에 해당하는 25,000원 정도의 진료비를 내야 합니다. 굉장히 좀 복잡하죠. 그래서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1차 진료비보다 2차 의료기관에 가는 경우에는 두 배 조금 안 되게 조금 더 내셔야 되고요. 3차 의료기관은 2차 의료기관의 두 배가 조금 넘는 돈을 지불하셔야 진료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영상에서도 보면 시어머니가 큰 병일 수 있으니까 대형 병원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큰 병원 가려고 하시는데 이처럼 내가 좀 큰 병에 걸린 것 같다라고 한다면 그냥 곧바로 대학병원에 가면 되는 건가요?
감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이제 대학병원을 가면 전국에 있는 모든 감기 환자들은 다 서울에 집중하겠죠, 그죠? 네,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바로 그냥 대학병원 가버리면요, 1, 2차 기관에서 그 진료 의뢰서라는 것을 받아가지고 갔을 때랑 그냥 갔을 때 달라요.
아, 그렇군요.
바로 대학병원을 가버리면 진료 의뢰서 없이 가면 바로 본인이 다 내셔야 돼요. 정부에서 혜택을 안 줘요. 근데 1, 2차 의료기관에서 아, 이런 이런 사유 때문에 이렇게 환자 전원합니다 하는 진료 의뢰서를 받아가지고 가면은 정부에서 어느 정도 진료비에 대해서 본인 부담금이라는 게 혜택을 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병원에서 진료받다가 대학병원에 갔어, 그냥. 근데 진료 의뢰서라는 걸 몰랐어.
나중에 알게 됐네? 그러면 일주일 안에 그 1, 2차 의료기관에서 진료의뢰서를 받아서 나중에 대학병원에다가 제출을 하면 다 소급해서 또 진료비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가끔 보면요, 여기저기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치료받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처음 그 진료받은 곳을 꾸준히 가는 게 더 돈이 새지 않고 아낄 수 있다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한 병원에서 감기 치료를 마친 후에 30일 이내로 같은 감기 때문에 진료를 다시 받게 되면 그게 이제 재진료가 되는 것이고요. 같은 감기라도 근데 30일이 지나서 같은 병원에 방문하게 되면은 그때는 또 초진 진료를 받게 됩니다. 이게 급성기 질환이냐 만성 질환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합니다.
네.
고혈압과 같은 그런 만성 질환인 경우에는 30일이 아니라 90일 기준이라는 것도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초진료와 또 재진료 그 비용의 차이는 약 한 4,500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병원을 이곳저곳 돌아다니시면서 계속 초진 진료비를 4,500원씩 조금씩 더 내시게 되는 그런 효과가 생기는 거죠.
한 30% 정도인 거죠?
예, 그런 셈입니다.
네.
1차, 2차, 여기에서 이제 다니실 때마다 초진료와 재진료의 차이는 한 4,500원 정도 차이가 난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제가 사는 동네에 있는 병원이 저녁 8시까지 하는데 한 번에 일이 끝나고 7시 넘어서 갔더니 진료비가 더 나왔거든요.
네.
이처럼 진료 시간에 따라서 비용이 좀 달라지기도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야간 진료 많이 하죠. 일반적으로 아침 9시부터 평일은 아침 9시, 저녁 6시까지가 진료 시간이고요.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는 오전 9시부터 1시까지예요. 근데 환자가 6시 이후에 평일날 그 토요일날 1시 이후에 병원을 갔다. 그러면 야간 진료비가 또 가산돼서 몇천 원이 더 붙어요.
그렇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아끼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영업하는 시간대, 정상 시간대 가시는 게 좋겠죠.
네. 네. 공휴일은 어떤가요?
네, 토요일이나 평일 야간 그리고 일요일을 비롯해서 공휴일에 병원이나 약국에 가면 30%의 진료비나 약제비를 더 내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토요, 야간, 공휴일 가산제라고 하는데요. 또 휴일에 환자가 응급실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 30%가 아니라 응급실을 이용할 때 50% 정도가 더 가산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산제도를 통해서 진료비나 약제비를 더 청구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휴일에 근무하는 병원 또는 약국 직원들의 초과 근무 수당 성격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회사원이라면 야근 수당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라고 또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